성경 봉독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부터 28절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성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막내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지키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이끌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설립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한 피값으로 이 교회를 세우셔서 오늘 설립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제단을 통하여 오늘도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활짝 열어서 성령도 부어주고 능력도 부어주고 축복도 부어주셔서 부족한 교회로 우리 하나님 반드시 세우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를 설립합니다. 반드시 귀한 종에게 능력도 축복도 은혜도 주시고 말씀도 주셔서 저 영혼을 구원시키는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성령 늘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번 모인 발걸음에 함께 은혜 받게 하시고 오늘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온전히 드려진 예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운 이 교회를 성장시켜서 대한민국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로 반드시 축복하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귀한 종이 이제 목숨 걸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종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 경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종식돼 가고 있으니 교회들이 더 성장하고 교회들이 더 많아지고 또 교회들이 양떼가 넘치는 새로운 교회 많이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통령도 새로 세워졌으니 우리 교회도 새로 세워져서 다 힘있는 교회도 세워있고 마음껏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교회를 세워서 주의 뜻 이루는 데 부족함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원래 부족한 종을 세웠으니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주의 성령의 말씀을 전함으로 전한 자나 전자 은혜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고 하나님 음성으로 듣도록 말씀을 우리 성령이 온전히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설립을 예배드리는 걸 감사드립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신학교 나오고 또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 이제 교회를 잘 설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질로 도와주는 것보다 기도로 동역자가 있다면 거기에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요즘 교회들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종들이 기도도 안 해요. 기도하는 교회는 반드시 삽니다. 기도하는 가정도 반드시 살고 기도하는 나라는 반드시 삽니다. 근데 기도가 죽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부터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우리가 사명이 뭐냐? 기도하는 게 사명이에요. 우리가 돈 버는 게 사명도 아니고 세상의 사명도 아니고 아버지는 오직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로 모든 게 이루어져요. 인간이 힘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고 기도만이 이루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 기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오늘 28절에 보면 피값으로 샀다. 피값으로 교회를 쉬게 하셨다. 우리는요, 주님의 피값으로 샀다는 교회. 우리도 피를 흘려서라도 우리 몸을 버려서라도 주님의 피값으로 산 교회를 지켜나가야 돼요. 아멘이 없어요. 할렐루야. 교회는 죽어도 예수, 살아도 예수, 밥을 먹어도 예수, 잠을 자도 예수, 오직 예수 불러야 돼요. 하나님 역사해야 그 교회가 성장하고, 제가 교회를 개척해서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 보내야 되더라고요. 내가 끌어다 앉혀놔도 가더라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그때부터 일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기도할 때 보내요, 사람을. 할렐루야. 그래서 빈교에서 무릎 꿇어야 돼요. 무릎 꿇어야 돼요. 날마다 무릎 꿇어야 돼요. 무릎 꿇는 거 배우면 목회합니다. 무릎 꿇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를 개척하고 아무도 없지만 매일 새벽기도 싸고 맨날 가서 그냥 기도하다 보면 보통 아침 수업 새벽기도 12시까지 하는 거예요. 오전 12시까지.
그래서 한두 시간 하고 기도했다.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오전에 기도해야지. 그럼 하나님이요, 새도 주고 사람도 주고 다 붙여요. 목숨을 걸어야 돼. 기도하는데. 희시하게 그냥 주여 몇 번 하고 아이고 오늘 기도했네, 아이고 힘들어 이러고 때려쳐버리면 절대 아니에요. 목숨 걸어야 돼. 기도의 목숨. 점심 때 돼서 집에 가서 뭐 보면 우리 사모님이 밥도 안 해놓더라고. 예, 빈 가서 맨날 엎드려 자빠졌다고 꼴보기 싫다고 밥도 안 해놔. 그래도 가야 돼, 안 가야 돼요? 우리 사모님 교회 때려주고 직장 다니라는 거야. 당신 그 기술 있겠다 한 달에 얼마 받을 텐데 직장 다니지 무슨 교회 가서 뭐 코딱지만한 게 저게 요만한 게에서 개척을 했어요. 거기에 엎드려 있다고 무슨 사람이 오냐 돈이 나오냐. 맞죠? 맞기는. 그건 아니야. 하나님 주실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맨날 부르짖고 무릎 꿇고. 근데 나는 기도하면 하나님께 또 빨리 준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내가 그릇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더라고요. 맞았죠. 그래서 6개월을 기도해. 6개월. 6개월 동안 빈 교회를 지키고 부르짖고 날마다 가서 오전에 기도하고 집에 가고. 집에 가 먹을 게 없어. 왜? 꼴보기 싫으니까 밥도 안 해놔. 그리고 밥 조금 해가지고 자녀 둘인데 둘 밥 홀짝 먹고 학교 가고 보내고 자기 직장 가고 그 혼자 이틀 그래서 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보면 국수 있더라고요. 국수를 보내서 그래도 국수 삶아가지고 국수 잘 삶아줘요. 거기 다 삶아가지고 뭐 있어야지. 김치국물 조금 따라서 김치 충충 썰어 거기다 설탕 약간 넣고 그래가지고 국수 말아서 먹고 그래도 말아 먹으면서도 감사했어요. 할렐루야. 요것도 못 먹는 사람들인데 국수라도 먹는 게 얼마나 다행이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국수 먹고 또 거기 가서 또 부르짖고 또 기도하고. 6개월 되니까 한 성도를 보내더라고요. 할렐루야. 6개월 만에 한 성도를 얻었어요. 6개월 만에. 우리 그만큼 인내를 해야 돼요. 한두 달 하고 아이고 사람 없어. 때려치면 안 돼. 사람 보내줄 때까지 해야 돼. 채워줄 때까지. 6개월 지나니까 사람 계속 오더라고요. 계속 안에 보면 새벽 기도가 계속 부흥되더라고요. 한 명과 두 명과 세 명과 네 명, 다섯 명, 10명 계속 부흥되더라고요. 오는 사람마다 새벽 기도 보면 열심히 또 기도를 해줬어요. 그냥 예배 드리고 보내는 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열심히 기도를 다 해줬어요. 아픈 사람 열심히 기도하면 병이 치료되고 허리도 치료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이게 오니까 목사님이 새벽 기도 열심히 기도하면 따라오더라고요. 우리 내가 열심을 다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따라오지. 그냥 새벽 기도 드렸땡 이러고 그냥 그러면 안 돼요. 최선을 다해야 돼. 그래서 사람들 다 기도해 보내고 있는데 혼자 또 남죠. 혼자는 또 기도하는 거야. 주여. 12시까지 기도해. 아침은 매일 금식이고 아침 뭐 아침까지 먹어가면서 살아. 아침은 아예 없어. 점심 때좀 가서 집에 라면 있으면 라면 끓여 먹고 국수는 국수 끓여 먹고 혹시 밥이라도 좀 남았으면 그 밥이라도 먹고.
그렇게 가는데 한 1년 되니까 교회가 차더라고요. 6개월 지났다 계속 보내셔서 한 1년 되니까 교회가 차더라고요. 교회가 차니까 하나님께서 야, 교회를 넓혀라. 아, 넓히니까 넓힐 수가 있어야지. 교회를 조그만데. 근데 이쪽이 저쪽처럼 주방이 저렇게 달렸어. 하나님께서 넓혀라 그래. 근데 돈이 없어. 넓히려. 넓히래. 알았어요. 하나님 넓히겠습니다. 이런 사람 무조건 불러서 당신 공사 끝나면 돈 줄 테니까 부셔. 부셔가지고 해. 그러니까 얼마니까 그때 돈 700만. 700만 공사해. 10원 없어도 하나님 해라니까 했어. 우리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돈 가지고 시작하면 안 돼. 돈 없어도 하나님 야 너 넓혀라. 아멘. 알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사람 인권 불러서 이거 끝나면 돈 줄 테니까 이거 할래요 하니까 아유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부셔가지고 넓히셔. 근데 몇 시간가 열흘 걸린대요. 그 열흘 걸리잖아. 열흘 딱 그러니까 한 700만을 딱 채워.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순종할 때 아버지가 돈을 주는 거야. 이거 돈 준비해가지고 한다고 그 사람 못해. 돈 준비하지 마. 아버지를 믿고 가. 그러다 딱 넓혀놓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야, 너 1년에서 또 넓힌다 그래. 어이, 지금 막 또 넓혀? 1년이니까 또 넓혀. 할렐루야. 넓힐 때마다 돈이 없어. 그러다 또 두 번째 넓힐 때 1,000만 원 든대. 그냥 시켰어. 아버지 1,000만 원 주실 거죠? 역시 시키니까. 다 공사 딱 끝나. 1,000만 원이 딱 들어오더라. 우리요, 내가 믿음으로 갈 때 돈도 들어오는 거야. 내가 믿음 없이는 절대 돈 안 돼. 하나님 믿고 가는 사람에게 돈을 줘요. 믿음 없이 가면 돈 안 줘. 믿고 가. 그 사람을 축복해줘요. 그렇게 해서 4년 동안 교회를 일부 넓혔어요. 우리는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써요. 우리 목회자들이 포기를 잘해요. 주신들. 이러다 포기를 잘해요. 지금도 신학교 하면서 학생들 배출해 보지만 포기를 잘해. 학교도 포기하고 뭐 공부 끝나도 저를 포기하고 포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그냥 뭐 주의종 톡 차버려. 아이, 안 가 그만해. 큰일 날라고 큰일 날라. 우리 주님께 받은 사명. 누구께 받았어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증거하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는 복음 증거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어차피 우리는 천국 가지. 그래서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어. 그럼 어차피 천국 갈 거. 아유, 없으면 죽어. 잘하자. 주님 앞에 매달려. 반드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지. 너희 뭐 죽어라 이렇게 내버린 하나님이 아니야. 특별히 하나님의 종은 목숨을 걸어야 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물질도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억도 들어오더라고요. 한 번에 억도 들어온다니까. 여러분. 5천억 막 들어오더라고요. 나중에. 우리는요, 정말 아버지 믿고 가야 돼요.
할렐루야. 이게 막 죽은 자들 살려놓으니까 그 사람 막 5천만 원 들고 억도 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기도 능력도 받고 오직 하나님 부르짖고 맨날 무릎 꿇고 산기도 맨날 다니고. 저는 아무리 끝나도 또 밤에 집회 끝나면요 12시에 산기도를 다녔어요. 12시 끝났는데 아이고 오늘 집에 힘들은데 자야지. 아니, 12시 끝나면 그때 산에 가요. 저 모세를 가서 오살리 가든가 한월산에 가든가 꼭 갑니다. 두세 시간 기도하고 우리 기도할 때 거기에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꼭 채워주시지 한 번도 너 돈 없게 그냥 살아 이렇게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제가 목회를 지금 19년 동안 하면서 영적인 목회를 하는데요, 정말 우리 주의 종들은 무릎 꿇어야 돼요. 주님께 받은 사명, 목숨보다 귀하다. 그 귀한 사명을 줬단 말이죠. 그 귀한 사명을 잃으면 안 돼요. 천국 가서 주님한테 혼나요. 너 내 사명 뚫려 감당하는 그 세상 돈 벌다 왔냐? 혼나는 거예요. 상급 없어요. 우리요 목숨 걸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축복을 주고. 할렐루야. 그 다음엔 희망이 있어요. 희망. 아버지하고 같이 동행하니까 희망이 생겨요. 자신이 생겨요. 근데 하나님과 따로 나 따로 사는 건 희망이 없어요. 아무리 돈을 벌어도 희망이 없고 열심히 해도 희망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있으면 희망이 있단 말이죠. 할렐루야. 된다! 기도하면 된다! 우리는요 된다는 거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들 보면 다 안 된대. 아유 목회가 안 돼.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안 돼. 전 코로나 때문에도 계속했어요. 왜 문을 닫아요? 계속 집회했어요. 근데 내가 사람 많다고 돈 주는 줄 알았더니 아니 적게 와도 채워주시더만. 그러니까 코로나 때 사람 적게 와도 그래도 그 사람들이 그만큼 또 헌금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몇 명 하는데 그 사람이 돈을 채워. 할렐루야. 하나님은 사람 숫자를 안 봐요. 그래서 우리는 사명 받은 거 지금부터 이 교회는 성장해야 돼요. 이제 우리 김베드로 우리 목사님 목숨을 걸어야 돼요. 요거 준 거 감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 처소만 있어도 감사해요. 저도 요만한 교회를 얻고 그거 얼마냐면 300에 25만 원짜리를 얻었어요. 그래서 25만 원짜리 얻었는데 맨 처음에 할 때 거기서 하여튼 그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창고인데 공장 창고로 쓰던 건데 그걸 빌려가지고 그 주인이 뭐 하려냐. 아 교회라니까. 아 교회 안 된대. 공장 중에 교회 안 되는데 무슨 교회라냐. 그래서 아이 괜찮다고. 나 거기서 내가 기도하면 된다. 나 혼자 기도할 거니까 괜찮다고. 달라고 그랬죠. 그래라 그래. 그럼 혼자 기도할 건다. 그래서 혼자 가서 무릎 꿇기 시작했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뭐 시설이 아무것도 없어. 돈도 없고 시설도 못하고 그래서 바닥에 장판만 깔았어요. 강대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십자가도 없고 그냥 맨바닥 장판만 깔고 거기서 맨날 기도 시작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하루는 문이 드르륵 열리더니 십자가를 미고 왔더라고요. 뒤동에 십자가 없는 교회가 어딨냐. 자기 하나 사가지고 왔대. 그래서 십자가를 걸게 됐어. 또 얼마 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또 이렇게 더니 교회가 뭐 이렇게 뭐 소품이 없네. 마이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또 마이크하고 해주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10원도 없이 바닥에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무에서 아버지 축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가려고 하니까 다 하나씩 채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가려고 할 때 이루어지지 포기 절대 하면 안 돼요. 특별히 주의종들은요, 포기라는 거 하면 안 돼요. 안 된다는 건 딱 잘라보면 마귀야. 된다는 하나님이야. 하나님 딱 붙들고 밀고 나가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목숨보다 귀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베드로 목사님 이제 목사 안수받고 작년에 받고 이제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제부터는 목숨 걸면 2년만 목숨 걸면 3년째는 완전히 살아납니다. 2년에 죽겠다. 그러죠. 여기 지금 사람이 안 온다고요? 한해 보면 다 와요. 안 올 사람이 와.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에 맞추지 말고 아버지가 보내면 된다. 아버지 이끌고 오면 된다. 이 믿음을 갖고 지금부터 무릎 꿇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면 된다. 믿음을 갖고 시작하셨어. 주 예수께 받은 생명 목숨보다 귀하다. 오늘 사도 바울은 결박과 핍박, 환난을 기다린다 하시는. 그러니까 이거 갈 때 보면 환난과 핍박이 오는 거 당연해요. 개 시끄럽다고 개척하고 얼마나 욕을 먹고 동네 사람이 맨날 신고해 시끄럽다고. 그래도 맨날 그냥 울울 불집하고 예수 백! 이 집도 그냥 거지 같은 데서 하니까요. 소리가 동네 다 들리는 거야. 마이크 소리가. 그러니까 동네 사람 다 뛰어와가지고 시끄럽다고 말하면 왜 피는 뭐고 불을 뭐냐 또. 성령불도 몰라요 사람들은. 불불 하면서 성령 불 준대 불도 몰라. 딴 데는 찬송만 하고 끝났는데 왜 여기는 매일 시끄럽네 이렇게. 경찰에 신고 경찰들이 맨날 쫓아오냐. 그래도 경찰들이 이렇게 한참 쳐다보다가 내 문 앞에 가면 목사님 소리 좀 줄여주세요. 그러고 그냥 가더라고. 우리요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그 사람이 야 하지 마시오. 경찰가 이 얘기를 못 하더라고. 할렐루야. 하도 열심히 하니까 들이다 그 오늘 보더니 아 목사님 소리 좀 줄여주세요. 그러고 그냥 가더라고. 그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했는지 안 와. 안 오더라고. 우리 이겨야 돼요. 경찰 오는 것도 이겨 끝까지 해야 돼요. 알았어요. 그러고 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알았어요. 그러고 또 하는 거야. 지네들이 포기를 하다가 여기는 아무리 잔소리해도 안 와. 안 돼요. 그래도요 동장도 오고 시청장도 오더라고. 이거 시끄럽다고 돈 쏘라. 아 죄송합니다. 간 다음에 또 열심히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러면 또 열심히 하고. 내가 이기는 거지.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 이기게 하시고 나중에 뭐 잔소리 시끄럽다 한 명도 안 와 이제. 동네에서도 이제 아 저긴 그런 교회야 소문이 나서. 그래가지고 아 거기 가면 기도 열심히 하고 그럼 기도해서 치료도 해주고 소문이 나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배가 성장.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최선을 다하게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일에는 둘째 가지 마세요. 1등 하세요. 1등. 주의를 하려면 실수를 빠진 사람 뒤로 그 사람 복 못 받아요. 앞서 나가서 최선을 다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정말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사람. 아니 그 사람을 먼저 끌어다가 쓰고 축복을 줘요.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종이 되고 축복을 받읍시다. 우리 베드로 목사님은 또 부지런하니까 이제 지금부터 어디냐면 정착해서 악을 매달리는 걸 배우면 돼요. 사람을 쳐다보고 가면 안 되고 또 돈을 쳐다보고도 가도 안 돼요. 목회자는 돈 쳐다보면 그건 목회 못해요. 자꾸 돈 생각 때문에 아이고 여기 힘들은데 이거 다 가도 돈 하루 얼마 벌을까 그거 계산에다가 거기 자꾸 마음이 가요. 한 달에 또 얼마 그 계산에다가 또 뭐 또 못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단지 잘라버리고 이제 아버지 믿고 간다. 우리 아버지 살아있다. 믿으면 다 가있대. 정말 살아있어요. 이 병들 치료할 때 보면요, 내가 기도 하늘 치료한다. 이 믿음 꼭 가져야 돼요. 그러면 죽은 자도 가서 내가 치료 하늘 치료하지 주여 치료해서 그럼 불 그럼 살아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죽은 자도 살리는 게 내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이 손은 절대 치료 안 돼요. 손은 치료된다. 믿음 반드시 갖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믿음을 보고 하는 치료를 해요.
아멘, 아멘.
나는 독약 먹은 사람도 끌고 왔어요. 병도 다 죽는데 이거 못 산대. 내가 데리고 왔어. 하나님 살린다. 그런데 여자인데 독약을요, 수면제를 한 병을 다 먹었어요. 계속 막아가지고 한 병을 그냥 한번 털어놓고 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니까 너, 아, 이 사람은 살릴 수가 없다. 다 죽었다. 이걸 어떻게 돼? 독약 먹어. 의사가 그래서 다른 병원 또 가보라 그랬지. 근데 거기서 가더니 거기도 의사가 아, 이게 못 살린다. 이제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못 살린다는 거 확인 막 데리고 와라. 하나님 살린다.
아멘.
우리 아버지가 살릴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거 데리고 왔어. 근데 보니까 완전히 얼굴이고 뭐고 혀고 새카매요. 독이 올라가지고 눈은 하얀 동주반이 안 보여. 휘덕까지. 그 손도 다 오그라졌어요. 이게. 죽을라고 이제. 죽기 직전에 왔다. 그리고 내가 살려 하나님 이 영혼을 살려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몸에다가 예수 피를 부었어요. 예수의 피! 동이야 불불.
몇 번 비보니까 손가락이 펴지기 시작해요. 입에서 토하기 시작하는데 1시간을 토해요. 근데 빨간 물을 토해요. 오줌똥까지 입으로 다 나와. 한 능력은 대단해요. 온백을 싹 빼내버려요.
아멘.
그 다음에 손이 펴지고 팔이 펴지고 얼굴이 질색이 돌아오고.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나더라고요. 우리는요, 할 수 있다.
아멘.
죽는다고 생각해. 기도하면 살려낼 수 있다. 그 믿음이 그 사람을 살려요.
할렐루야.
아이고 이게 죽으면 빨리 병원에 가보시오. 그런 믿음은 절대 못 살려요. 아니야, 병원에 갈 필요 없어. 하나님 살리면 된다.
아멘.
기도해서 살아났어요.
주여.
암병 말기도 살아나고. 할렐루야. 우리 먼저 믿음을 갖는 자가 복을 받고, 믿음 갖고 사역하고 믿음 갖고 이 교회 얼마든지 키울 수 있어. 여기 지금 의정부에 70만이야. 70만인데 요거 하나 못 채울까 하나님? 전능 하나님 70만 명에 여기 하나 못 채울까? 그런 믿음을 가져요. 할렐루야. 이 많은 인구 중에 그래 요거 교회 하나 못 채울까 하나님? 내가 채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늘도 부르짖어 채워달라고. 물질 있는 사람 붙여달라고 부르짖고. 할렐루야. 그래서 삶을 이뤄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믿음으로다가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서 지금까지 믿음으로 교회를 이끌고 가고 있는데, 지금 봐도 맨날 힘든 건 사실이에요. 내가 편해지려면 교회는 안 들어가. 내가 솔선수범해야 되니까 교회 나왔어요. 예. 내가 열심히 뛸 때 성도들이 따라오고, 내가 열심히 뛸 때 또 성도한테 기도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요즘에도 이제 저녁에 찬양하면 기도하는 걸 하루 2시간씩 하고 있어요. 1시간 찬양, 1시간 기도. 그러니까 그뭐 낮에 집회하고 저녁에 안 해도 되지만 왜 그 시간을 꽁 시간을 버리기 싫어서 요즘 이제 1시간 기도하고 1시간 찬양, 2시간씩 저녁도 하고 있습니다. 또 성도 잘 따라오더라고요. 또 찬양 또 1시간씩 하고 저녁 1시간 기도하니까 재미있대요. 우리 재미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이 교회도 오늘부터 찬양 소리 끊어지 기도 소리 끊지 말고 나를 부르짖고 함께 해서 이 교회가 성장해서 일대를 변화시키고 지하에서 지상으로, 할렐루야, 10평에서 50평으로 그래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희망을 갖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100%예요. 세상 건 뭔 없지만 하나님의 일은 보증이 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 갖고 그러니까 시작하셔서, 예, 김 베드로가 정말 구약의 베드로, 신약의 베드로가 여기 왔구나. 할렐루야. 예수님 시대의 베드로가 아니라 요즘 새 시대 성령 시대의 베드로가 왔구나. 여기 성장해서 정말 이제 큰 목회를 할 수 있는 영적인 교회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서 여기서 재단 쌓는 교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 올려 드립니다. 기도하며 살아계신 오늘도 함께 하신 아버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목숨보다 귀한 환난과 정말 핍박이 있다 그래도 주님 따라갔습니다. 그건 사도 바울은 큰 사역을 감당했던 것 같죠. 오늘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큰 사역을 감당하여 앞으로 지하에서 지상으로, 지상에서 또 지상으로 큰 교회를 세워서 주의 뜻 이루는 종 중에 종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미약하나 창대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우리 역사해 주시옵고, 날마다 성령이 충만한 게, 기도가 넘치는 게, 많은 양떼가 넘치는 게로 많이 우리 안에 축복해 주시옵소서. 와서 오늘 예배드리는 한 분만 한 분 머리 위에도 성령 충만하며 기도 열매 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은혜 교회 설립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성령의 교통 역사하심이 이 나라의 민족의 머리 주은혜 교회 위에 또한 여기 참석한 모든 권속들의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